분봉에다가 선을 한번 그어 보시고요. 예전에 파동 만들고 눌림목 줄 때는 많이 뺐죠? 많이 빼고 이 차 저항선 네, 올라가 있다가 내려오면서 오늘 돌파 캔들 나오고, 예전에는 보시면 여기서는 지지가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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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내려갔습니다. 추가적으로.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거래량도 최근 거래량 중에서 제일 많은 거래량, 세력봉 매수봉이고요. 요 라인에 선을 그어보세요. 선을 쭉 그어봤을 때 여기가 지지되고 있고, 여기도 뭐 어느 정도 지지, 여기도 지지되면서 요 라인을 지키고 있어요. 세력들이 주가 관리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만 팔천칠백오십 원 라인을 지지를 하고 요 라인을 지금 이탈시키지 않겠다라는 세력들의 의지가 지금 보여지고 있어요. 그리고 일봉상에도 매집 박스권 상단 라인, 상단 라인을 지금 돌파 시도 중에 있고, 캔들로 앞전에 물량을 소화해냈고, 오늘도 거래량을 요 구간에서 제일 많이 터뜨렸고, 네, 지금 돌파하려고 움직이는 캔들 모양입니다. 이 캔들 이후에는 주가는 급등하겠죠. 이 캔들의 의미가 중요합니다. 가진 의미가 아주 중요합니다. 분봉상, 일봉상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뭐 많은 것들이 이제 상승을 예고를 하고 있습니다. 신용잔고율도 뭐 높지가 않죠. 지금 현재 신용이 뭐 최근에 들어오지 않았고, 오늘 돌파 캔들 나왔기 때문에 신용이 붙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신용들을 털고 갈지 아니면 그대로 반등시키면서 상승을 만들어 갈지 지켜봐야 되고, 내일 뭐 숨은 음봉, 숨은 음봉 이런 거 있죠. 숨은 음봉 이런 거 만들고 거래량이 줄면서 숨은 음봉 만들면서 지지부진하게 흘러가다가 돌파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눌림목 줬다가 일 년선까지 빼버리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신용이 많이 붙으면. 근데 예전에 요 구간에서 여기서 신용이 많이 붙었었어요. 여기가 신용잔고가 사 퍼센트 사 퍼센트까지 붙어 있다가 쭉 털고 역배열이었죠. 역배열 상태에서 신용이 계속 안 줄고, 네, 사 퍼센트, 여기 고점에서 사 점 칠 퍼센트, 이 박스권 역배열에서 박스권 상단을 찌르는 캔들, 요 캔들에서도 사 퍼센트 가까이 신용이 있다 보니까 안 올리죠. 네, 돌파버립니다. 그러니까 신용이 쭉 나가요. 매집을 한 번 더 하고 강력한 매집을 하면서 신용들이 또 나갔어요. 이 점 육사 퍼센트. 세력들이 원하는 신용 잔고율은 뭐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요 상간입니다. 그래서 요 상간까지 신용 잔고가 많이 줄었기 때문에 얘들은 이제 주가를 끌어올릴 준비를 하는 거고, 좀 전에 말씀드렸던 분봉상의 오늘 상승 이후에 저점 라인을 지지받는 포인트들 중요하고, 일봉상에서도 돌파 캔들이 나오면서 전고의 물량들을 흡수하는 거래량이 줄어 있고, 오늘은 거래량을 구간 거래량 중에서 최고로 많이 터트리는 요 캔들, 이 캔들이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해되셨죠? 네, 차트 분석할 때는 이런 걸 여러 가지를 봐야 돼요. 한 가지만 보는 게 아니고, 오늘 뭐 거래량 붙었으니까 올라가겠지 뭐 이런 막연한 기대감이 아니고, 신용잔고율의 변화폭, 세력들이 바닥에서 다시 이런 라인들을 지지하면서 이탈하지 않고 거래량을 수반하는 그런 흐름들, 그리고 이평선들이 박스 구간 안으로 모두 수렴한 상태. 여기서 추가 상승 나오면 백일선은 이제 앞으로 꺾고요. 앞으로 이제 우상향으로 꺾습니다. 일 년선도 평탄해지다가 꺾고 이 년선도 이렇게 만나면서 수렴 구간 이후에 얘들이 일 차 파동 만들고 이 차로 이어지는, 아니면 골파기 하면서 일 차 파동 때 신용이 붙었을 경우에 신용 털고 날리는 이런 것들을 이제 관찰하면서 주가의 흐름을 보신다면 재미있으실 거예요. 말하는 대로 가는지 안 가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